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위해서 마은혁을 헌법재판관으로 임명하기 위해서 파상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을 경우에는 중대 결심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서 한덕수 총리와 그리고 최상목 기재부 장관의 탄핵을 벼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순차적으로 나머지 국무위원들도 탄핵을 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자 지금 거꾸로 마은혁은 스스로 거취를 결정해야 된다 하는 이야기가 터져나왔습니다. 자, 이 마은혁에 지금 필요한 것은 임명이 아니라 사퇴다 하는 겁니다. 자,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의 말입니다. 자, 권성동 원내대표는 오늘 국회에서 마은혁 후보자 임명을 둘러싼 더불어민주당의 정략적 탐욕이 내란 음모와 내란 선동의 불씨가 되고 있다. 이 마은혁을 임명시키기 위해서 자, 나라 국무회의 전체를 마비시키겠다. 국가 기능을 마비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은혁